킨드도 leash 받을 것 같으니까 그냥 leash 받고 해야겠다. 맞춰줘? 아, 이거 못 맞췄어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게 문명인들이 할 짓이냐?
오씨, 개무섭다. 이거는 쉴드를 놔주지 말고 이 스킬을 데미지 넣는데 써주는 게 더 좋은데. 짱 빠르다. 킨드 두꺼비 카정 의식해야 되거든요? 근데 와드 박혀서 뭐 안 오네요. 그냥 사, 오 캠을 달려버릴까요? 킨드레드 상대로. top도 천천히 하고 있고. 킨드레드가 안 보인다. 얘 풀캠 도나? 이러면은 원래 카정 갈 게 아니었다만 좀 응징을 해주러 봐볼까요? 아, 이거 씨. 아, 손이 꼬였어요. 아, 이걸 맞아? 그래도 잡을만한데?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.
하지 말아요. 사 엘라 사 히리디.
나이스. 짝골은 역시나 없죠. 킨드가 너무 늦게 나온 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! 백수야. 빠른 집을 탑시다. 킨드 아래 정글이 다 없네요. 여기서 골렘 살아있다고 골렘 뛰지 말고 뛰어야겠다. 이거 아트가 텔포가 아니네요. 텔포가 아니라서 좀 봐줘야 될 듯? 상대도 텔포 아니니까 좀 더 세게 할 것 같아요.
아이, 까비.
본능이 나를 인도하지.
저는 밤수 별로 안 좋아해요. 벨트로 약간 움직이는 것도 좋고 데미지 넣는 포인트들도 좋고. 두꺼비? 나이스.
내가 이끌어주지.
아, 이 친구 육 레벨에 웨이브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다행이다. 잡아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지막 순간을 즐기시길. 먹잇감을 찾아줘.
이거 뛰면 막을 듯? 이거, 이건 좋을 듯? 해보자, 해보자. 아, 좀 아다리가 안 맞네.
사 엘라 사 키리비. 마음껏 즐겨.
적을 처치.
나이스.
평화가 함께하시.
아, 이 창을.
키리비.
아이코, 죽을 뻔. 아, 못했다. 못 잡나? 아, 아쉽네요. 이게 좋은 상황이었는데.
본능이 나를 인도하지.
아이고, 카르마한테
라스리안 온비. 집중하세요.
잡았는데? 아, 안돼.
네 목숨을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다행. 미친놈일세 이거. 와, 먹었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뚝심 있는 녀석.
가엔나 키리비. 집중하세요. 먹잇감을 찾아. 흔들리지 말아요.
서비스.
날 가두어둘 수 있어. 라스리안 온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
이 몸이 길을 안내해.
뭐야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시
트린 인생을 걸었네. top 가서 뿌리면 용이 나가니까 그냥 대충 뿌리자 이거. 몇 칸 못 먹겠다. 까비. 다 뺐다.
본능이 나를 인도하지. 평화가 함께하시길. 사 엘레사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
이 지구는 진정한
용 쪽에 킨드레드가 못 오잖아요. 이럴 때는 반대쪽에서 무조건 킬 노릴 거기 때문에 핑 찍어주고 전령 바로 치지 말아야겠다. 아래에서 챙길 거 다 챙기고 올라가서 먹죠. 너무 타이트하게 굴릴 때 반대편에서 손해봐주니까 레벨 밀리는 거 너무 짜증나. 아이 까비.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천골드라서 이기적으로 해야 돼요. 내가 죽으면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, triple kill.
이 몸이 길을 안내해.
빨리 먹고 미드 막아야겠어.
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빨리 가면 먹을 수 있을까요? 전령 퇴근 전에? 아, 나이스.